아이고, 이렇게 두 분이서 응원하러 오신 거예요? 어, 한 집에 사시는 분? 두 분이서 응원하러 오셨어요? 네. 한 집에 사시는 분?
예. 예.
어, 대단하시네. 우리 후보님 어디 좋으셔서 그렇게, 우리 후보님 어디 좋으셔서 이렇게 추운데, 예?
예? 나요?
예.
나는 간석동이에요. 가까운데 간석동.
감석동. 어, 후보님 어디 그렇게 좋으셔요?
예?
후보님 어디가 그렇게 좋으시냐고.
내 사상하고 맞으니까.
아, 사상하고 맞은지까?
아, 내가 내 지향하는 내 기도 제목하고 맞으니까.
예. 예. 아, 기도 제목하고, 우리 후보님, 저, 저기, 되시면, 뭐, 뭐 좀 바라시는 거 혹시 있으세요?
응.
후보님 되시면 바라는 거.
아니, 그 자기가 한 얘기에 대해 책임을 지고 실천을 하잖아요.
예, 예.
그리고 가정이나 주변에서 어떤 그런 나쁜 얘기들이 있더라도 그거는 개인적인 어떤 집안적인 얘기고, 실질적으로 국민을 위해서 또 우리 사회를 위해서 실천할 사람, 일을 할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지적인 사람, 그 다음에 미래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사람, 희망을 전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야 된다 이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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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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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러신 분이 이재명 후보님.
우리의 미래와 장래를 확실하게 책임져 줄 사람.
네. 예. 자, 나를 위하여 이재명 한번 하셔요.
예?
나를 위하여 이재명 한번 하셔요. 나를, 나를 위하여 이재명 한번 하시라고.
잘 안 들려. 예. 따르자 이재명?
나를 위, 나를 위하여 이재명.
어. 나를 위하여 이재명! 파이팅!
화이팅. 조금, 조금 적게. 조금, 조금 적게. 예, 예, 예. 예. 아, 조금, 예. 또 여기 또 호텔 앞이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예, 예, 예.